안녕하세요. 스타일링홈의 삼 년차 마케터 이불입니다. 오늘은 봄이불로 가장 많이 찾아주시는 깨끗한 잠 차렵 이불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어요. 가장 많이 질문해 주시는 것들만 모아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질문 먼저 주세요. 이 질문 진짜 많이 받았는데요. 육십 수라는 걸 설명드리기 전에 수라는 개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어, 수라는 개념은 원단 일 인치당 실이 몇 가닥 들어갔느냐에 대한 개념인데, 아무래도 원단 일 인치 안에 실이 많이 들어가면 많이 들어갈수록 고밀도 이불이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. 예를 들면 밀가루 반죽 일 그램을 면으로 뽑는다고 가정했을 때 쭉 늘려서 일 점 칠 미터의 면을 뽑으면 그게 바로 일 수입니다. 이거를 두 배로 늘려서 삼 점 사 미터의 면을 뽑으면 요건 이 수예요. 무슨 뜻이냐면 일 수, 이 수 숫자가 커질수록 면발의 굵기가 점점 점점 작아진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수가 낮으면 실이 굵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수가 높으면 실이 얇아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렇다고 해서 수가 낮은 제품이 안 좋다, 수가 높은 제품이 무조건 좋다, 이건 아니고 제품에 따라서 맞는 원단이 있습니다. 보통 이불은 사십 수, 육십 수, 팔십 수, 백 수 여기서 가장 많이 제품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저희 깨끗한 잠 고밀도 차렵 이불은 육십 수 원단으로 제작을 했습니다. 저희 상세 페이지에 이런 내용이 많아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근데 고밀도 이불은 확실히 일반 이불에 비해서 세탁을 조금 덜 해도 괜찮습니다. 왜냐면 밀도가 높은 원단이라서 집먼지 진드기, 먼지 같은 것들이 이불 안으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간단하게 털어주시거나 햇볕에 말려서 사용을 해주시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옥수수 솜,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옥수수로 만드는 솜이 맞습니다. 옥수수의 원료를 추출해서 만든 식물성 마이크로 화이바를 옥수수 솜이라고 하고요. 공기층이 일반 솜에 비해 풍부하다 보니 훨씬 더 가볍고 체온 유지에 도움이 되는 솜이에요. 깨끗한 잠 이불의 큰 특징 중 하나가 바로 요 사박사박한 소리라는 건데요. 호텔 이불 많이 덮어보셨죠? 호텔 이불에서 나는 그 힐링 사운드는 적어도 육십 수 이상의 원단으로 만든 이불에서만 나타나는 소리랍니다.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덮어보셨으면 좋겠네요. 보풀 관련 질문을 진짜 많이 주시는데 그래서 제가 테스트 해보려고 가져왔습니다. 수세미 주세요. 자, 이걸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
고밀도 원단은 보풀도 잘 나지 않고 이렇게 먼지도 잘 나지 않아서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고밀도 베개 커버가 지퍼가 없는 자루형이거든요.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를 모르고 쓰시는 고객님들이 계시더라고요. 보면은 이렇게 안감이 하나가 더 덧대어져 있는데 이걸 안 넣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 요 속, 속통이 다 보이잖아요. 이렇게 사용하시면 안 되고 이 캥거루 주머니 안으로 베개를 넣어서 이렇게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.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저는 그럼 가볼게요. 안녕!